하나님께서 이 아침에 우리 모두에게 측량할 수 없는 은혜와 축복과 능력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한 주간 주의 은혜 가운데 잘 보내셨는데 새로운 한 주간도 더 큰 은혜와 능력과 축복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권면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모여서 찬송하고 경배하자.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께 춤을 추고 하나님께 즐거움을 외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자라고 그렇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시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명절에 유월절이나 초실절, 맥추절, 또 칠칠절이나 수장절, 장막절이나 이런 절기 때마다 이 노래를 부르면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노래하고 찬송하자. 모든 비파와 수금을 가지고 연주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노래하자, 그렇게 권면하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노래하고 찬송하고 또 즐거이 외칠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주셨고 광야에서 필요할 때마다 공급해 주셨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지난 날들의 모든 삶의 뒤안길을 회고해 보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축복이고 능력인 즉 그 하나님께 노래하고 찬송하고 하나님을 경배하자라고 그렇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그러면서 시의 흐름상 전혀 어울리지 않는 뜬금없는 지적을 하면서 권면을 하고 권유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들이 살면서 어떠한 경우가 있다 할지라도 다른 신을 섬기거나 우상을 섬겨서는 안 된다. 아마도 시인이 활동했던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고 섬겨야 되는데 다른 이방신을 섬기고 이방신을 따라갔던 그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어떠한 민족이고 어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받았는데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이방신을 섬길 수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방신을 섬기게 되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우리가 과거 역사를 통해서 보지 않고 경험하지 않았냐? 어떠한 삶의 경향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방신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자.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우리의 대적을 물리쳐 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해 주실 것인즉, 만약에 하나님을 제대로 경배하고 섬기지 않고 이방신을 섬기게 되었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간과하시게 될 거다. 외면하시고 버리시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는 것이다. 그런즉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하나님만을 섬기자 라고 도전하고 권면하고 권고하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너희들이 생각하는 마음과 뜻을 따라서 사상을, 이념을 따라 살지 말고 여호와의 도를 따르며 살자. 이것이 진리고 이것이 바른 삶이고 이것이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여김을 받을 수 있는 도리인즉, 아무리 복잡하다는 시대 가운데 산다 할지라도 자신의 뜻이나 세상의 어떤 방식과 세상의 어떤 요구와 요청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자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권유하고 했습니다. 여러분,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도를 따르지 않고 자행자재하면서 세속의 물결에 따라서 그렇게 자신들의 삶을 내어주는 삶을 살았을까? 그들은요, 하나님께서 과거 속에 어떻게 역사해 주셨는지를 망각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망각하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망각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망각했기 때문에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도를 따르지 않는 삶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현실적으로 사실적으로 보고 들으면서 하나님보다는 눈에 보이는 이방의 신상을 더 매력 있게 느끼게 되어지고 마음이 끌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자신들이 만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자신들이 피부적으로 느끼거나 경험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우상 숭배, 바알과 아스타롯, 수많은 신상들을 보면서 매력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저 신들이 사람들을 보호하고 저 신들이 인생을 주장하는 것이지라고 하는 자기 눈에 당장 보이는 그것이 더 하나님보다는 매력 있게 느껴지고 쏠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도 여러 가지 많은 삶의 애환들, 고난들, 고통들, 시련들, 역경들을 경험하게 되는데, 이방 사람들이나 세상 사람들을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삶을 살아도 전혀 문제되지 않는 것 같아요. 잘 살고 그리고 평탄하게 살고 순탄하게 사는 것 같아요. 굳이 우리가 하나님의 도를 따라 살아갈 것이 뭐냐? 그냥 되는 대로 주어진 대로 살다 보면 살아가는 거지. 이런 막연한 생각과 타성의 즉 영적 무기력증에 걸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도를 떠나서 자행자지않은 삶을 살게 되어진 결과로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도를 떠난 자의 삶의 모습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요, 이방 나라들을 보니까 열국들을 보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보다 훨씬 더 화려하고 훨씬 더 찬란하게 살아가는 것 같았어요. 비교 대조하면서 하나님 언약 백성들이 이렇게 살아가도 저렇게 하나님을 믿고 경건하게 거룩하게 율법의 도를 따라 살아가도 되어지는 것이 별반 없는 것 같은데 이방 나라들 보니까 찬란합니다. 화려합니다. 형통하게 살아가는 것 같았습니다. 문제가 별로 보이지 않고 느끼지 않습니다. 비교 대조하다 보니까 굳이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이렇게 섬기면서 살아갈 이유가 뭐가 있겠느냐. 이렇게 하지 말라 하라 하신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옥죄면서 제한시키면서 그러면서 눌리면서 살아가야 될 이유가 뭐 있느냐. 그래서 그냥 그렇게 살아가자. 이러한 마음과 생각을 가지다 보니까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도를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시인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 숭배와 하나님의 도를 떠난 삶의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운 심령으로 말합니다. 내 백성들아, 이스라엘 백성들아, 하나님의 백성들아, 너희들이 그렇게 살아갈 수는 없다. 우리가 어떤 자인가 한번 회고해 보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는지, 어떻게 므리바에서 물을 내시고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시고 어떻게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어떻게 광야 40년 동안 지나오게 하셨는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공급하심을 실제적이고 사실적으로 구체적으로 한번 점검해보고 돌아보라. 우리가 오직 섬길 수 있는 분은 모든 자신들 우상숭배가 아니라 하나님 한 분뿐이고, 우리가 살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안전과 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의 도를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인즉 우리가 힘들지만 어렵지만 그렇게 살아보자. 그렇게 살아자.
그렇게 사는 것이 우리의 노래고 우리의 고백이고 우리의 삶일 것이다 라고는 사실로 시인은 한편의 시를 읊고 있고 한편의 노래로 지어 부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축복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들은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어떠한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까요? 세상에 살면서 세상 사람들과 비교 대조하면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그 삶을 부러워하고 동경하고 탐을 내면서 그러면서 그들처럼 생각하고 그들처럼 살고 그들처럼 살아가야 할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전적인 구원의 은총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합당하고 살아야 될 삶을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해야 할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삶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해야 할 일보다도 하고 싶은 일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해야 할 일을 해야지 하고 싶은 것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이 도대체 뭘까요? 시인이 초도에서 말한 것처럼 하나님을 언제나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송하고 경배하는 그 삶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반드시 해야 할 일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해 주셨는지, 어떻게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고 인도해 주셨는지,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지 기대하고 소원하면서 우리의 삶을 볼 때 날마다 내 삶의 배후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역사, 내 심령 가운데 하나님이 따뜻하게 우리를 안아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이끌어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심, 하나님이 우리를 안아주시고 인도하시고 이끄시고 깨닫게 하시고 깨우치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시면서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부를 수 있는 이 놀라운 특권을 가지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깊이 되뇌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살아가야 될 중요한 삶은 늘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입니다. 내 현재적 삶이 기쁠 때도 하나님을 노래하고, 내 현재적 삶이 아무리 꼬이고 뒤틀리고 마치 실패 같은 삶이 주어졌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을 초월하여 여전히 살아계시고 우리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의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신 그 하나님을 온 마음을 다하여 우리의 내면 깊은 곳 가운데서 우러나오는 진정한 살아있는 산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을 범사에 찬송하고 노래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마리아는요, 예수님을 잉태하고 동정녀였지만 남자와 한 번도 관계를 갖지 않았지만 자기의 복중에 생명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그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알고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따가운 시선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 처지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노래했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비천한 여종을 돌보아 주시고 들어 사용하심에 대하여 진정한 고백을 담고 노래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감옥에 있으면서 실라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고 노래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바다를 건너고 난 다음 뒤돌아서서 출애굽기 15장에서 만왕의 왕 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향하여 노래했습니다. 다윗의 시편을 쭉 살펴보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노래 아닙니까? 진정한 살아있는 시편의 고백 아닙니까? 다윗처럼, 바울처럼, 마리아처럼, 모세처럼, 미리암처럼 언제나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런저런 삶의 경험과 체험을 겪는다 할지라도 모든 것을 초월하여 언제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신 즉, 언제나 주님은 나에게 좋음으로 채우시고 좋음으로 인도하신 즉, 그 하나님을 진정한 마음을 담고 항상 노래하고 찬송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한 목사님이요, 은퇴식을 가졌습니다. 은퇴식 자리에서 마지막 답사를 찬양으로 답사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지나온 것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35년의 목회를 마감하면서 할 말도 많고 여러 가지 많은 것도 표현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으로 대신한 것을 보면서 찬송의 힘이고 찬송의 능력이고 찬송의 축복이고 찬송의 지혜이고 찬송의 승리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찬송하십시다. 찬송하면요, 우리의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우리의 마음이 즐거워집니다. 우리의 마음이 행복해집니다. 모든 스트레스가 풀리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고 즐거워하십니다. 내가 너의 찬송을 받았노라. 내가 너의 찬송을 기뻐하노라. 내가 너의 찬송을 좋아하노라. 여러분, 울적할 때도 하나님을 찬송하고 노래하고, 막막하고 답답할 때도 하나님을 찬송하고 노래하고, 그저 일이 잘 돼서 너무너무 기뻐하고 대빵으로 좋아도 하나님을 노래하는 우리 온사랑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져야 될 것이 뭡니까? 언제나 우상을 건절하고 다른 잡신들을 다 멀리하면서 하나님만을 하나님으로 온전히 섬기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현대 우상들이 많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나의 마음이 빼앗기는 것이 그것이 현대 우상입니다. 내 마음의 탐욕이 우상이요, 내 마음의 욕심이 우상이요, 내 마음에 하나님보다 더 집착하고 집중하는 사상과 이념과 철학이 우상이요, 내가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재물이 우상이요, 내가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하는 자녀도 우상이요, 취미생활도 우상이요, 어떤 것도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팀 켈러가 현대 우상은 어떤 보이는 우상이 아니라 사상의 신념의 우상, 이것이 더 큰 우상이고 더 집요한 우상이고 더 대단한 우상이고 더 큰 우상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하나님을 그저 만족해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하면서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참된 신앙의 맛으로, 참된 인생의 즐거움으로, 참된 인생의 행복으로 여겨져야 되는데, 마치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의무적이고 타성적이고 하나님보다 더 다른 것을 더 enjoy하고 더 즐기고 더 집착하는 이런 모습들이 있을 때는 그것들 때문에 우울하고 그것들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사로잡히게 되어지고 우리의 삶이 흔들리게 되어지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살아있는, 지금 존재해 있는, 마치 하나님이 계셔야 될 우리의 마음의 신비에, 마음의 자소에 떡하니 앉아있는 그 우상이 도대체 무엇인가 헤아려 보아야 합니다. 정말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십니까? 정말 하나님 한 분만으로 진정으로 감사하고 감격하십니까? 날 사랑하신 주님, 당신의 아들까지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그 깊은 사랑, 그 온전한 사랑, 그 뜨거운 사랑으로 참된 만족을, 참된 가치를, 참된 의미를 두시면서 살아가십니까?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밤을 지새울 정도로 감격하고 뜨거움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위대하고 너무 놀라워서 감격의 눈시울을 적신 적이 언제 있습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게는 하나님이 최고 있습니다. 라고는 그 살아있는 진정한 고백을 고백한 지가 언제 있습니까? 나는 우리 온사랑의 성도님들이 아무리 시대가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언제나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고 섬김으로 말미암아 다른 신들이, 다른 잡신들이 근접도 하지 못하고 얼씬도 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으로 충만한 우리의 모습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리 세속에 유혹과 미혹이 온다 할지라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우리 자신이 언제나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면서 언제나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어쩔 줄 모르는 이 뜨거움과 이 감격이 살아서 늘 주님과 아름다운 동행을 가지는 우리 모두가 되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면서 참 좋다, 너무 기쁘다, 심히 기쁘도다, 이 고백들을 고백해 줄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져야 될 삶이 뭡니까? 언제나 하나님의 도를 따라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아무리 세상에 이런 소리 저런 소리가 들린다 할지라도, 저런 이런 어떤 생각들이 해자된다 할지라도, 수많은 사상들과 수많은 말들이 이루어진다 할지라도 거기에 귀를 기울이 거기에 따라가는 인생이 아니라 언제나 내 발의 등이여 내 길에 비친 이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서 그 말씀과 함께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살아가야 될 삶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청종하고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러한가 하여 베레아 교회 성도들처럼 날마다 상고하고 날마다 상고한 그 말씀을 실제의 삶 속에 적용 실천하며 살아가는 삶이 중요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은 하나님의 말씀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진정한 지침과 나침반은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사람의 말들은 다 그렇고 그렇습니다. 다 지나가는 것입니다. 영원한 가치와 온전한 가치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만이 영원한 것이고, 하나님 말씀만이 진정으로 사람을 살리는 것이고, 하나님 말씀만이 진정으로 승리의 비법이고 비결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도를 뚜벅뚜벅 따라서 살아가 보십시다. 지금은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지금은 희미하다 할지라도, 지금은 막막하다 할지라도 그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내 자신을 내어드리면서 말씀이 나를 인도할 수 있도록, 말씀이 나를 주장할 수 있도록, 말씀이 나를 통치할 수 있도록, 말씀이 나를 지배할 수 있도록, 말씀이 나를 모든 것을 총찰할 수 있도록 말씀 앞에 우리의 자신들을 내어드리면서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감으로 말미암아 마치 우리의 마음밭이 가시밭도 아니요 길가도 아니요 돌체밭도 아닌 옥토와 같은 그런 밭이 돼서 말씀이 떨어질 때마다 아멘 화답하여 30배, 60배, 100배의 풍성한 열매를 맺는 이 시대의 멋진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말씀의 도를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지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총을 깊이 생각하고 묵상해야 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주님의 은혜 생각하다 보면 찬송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이 흉악한 죄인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 존귀한 백성으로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총 생각하면 원망, 불평, 짜증, 눌림 가지다가도 툴툴 털어버리고 하나님을 노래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을 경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도를 따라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지난 구원만 구원하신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았다고 하면 우리가 새벽을 깨워 주의 전에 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나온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함께해 주셔서 나오시게 된 줄로 믿으시면 아멘. 언제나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아니하면 말씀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튕겨져 나갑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면 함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고 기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자리 이 순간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산 증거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증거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도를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우리의 앞날과 장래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실까를 기대하다 보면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송하고 섬길 수 있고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멋지게 아름답게 폼나게 영광스럽게 인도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앞날과 장래에 얼마나 더 아름답게, 얼마나 더 신령하게, 얼마나 더 존귀하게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실까요? 기대감이 있습니다. 기대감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것도 이렇게 행복하고 좋은데 목사만 좋은 것입니까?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여러분, 예수 믿고 신앙생활 하면서 예배생활 하고 함께 이렇게 주와 더불어 살아가는 이 삶이 이렇게 행복하고 좋은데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의 천국에 들어가면 얼마나 좋을까, 얼마나 영광스러울까 기대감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제 머지않아 바깥에서는 마스크를 벗는다 그래요. 그날만 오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얼마나 좋을까, 얼마나 좋을까. 그동안 정말 답답했는데 마스크 없는 세상에 살면 얼마나 좋을까 기대감이 있잖아요. 기대감. 조금만 기다리세요. 곧 예배를 드리면서도 마스크를 벗을 날이 올 줄로 믿으시면 아멘. 얼마나 좋을까. 마음껏 마스크 없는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노래하고 여러분 칸타타 하고 같이 함께 교회 식당에서 식사 나누면서 미담에서 커피 마시는 그날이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저는요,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커피가 미담 커피예요. 얼마나 기대가 되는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 앞날 같은 하나님이 얼마나 아름답게 인도하여 가실까, 얼마나 하나님이 영원한 나라에서 얼마나 영광스럽게 우리를 인도하실까, 이 기대감에 사로잡히다 보면, 이 기대감을 늘 묵상하다 보면 여러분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섬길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옳도다, 이것이 진리다, 이것이 생명이다 고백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지난 구원을 회고해 보면서 지금 함께 하신 하나님의 임마누엘을 늘 기억하면서 우리의 앞날과 장래를 기대하고 소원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도를 따라 살아가는 멋진 위대한 영광스러운 온사랑교회 모든 교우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